네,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문현진 멘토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네, 아모레지
아모레 G고요. 매수가랑 비중이요?
이만 구천삼백 원에 십 퍼센트 조금 못 됩니다.
음, 아모레 G라는 이 회사는요, 제가 어, 여러 번 설명을 해드리고 있지만은 개인 투자자들이 살만한 종목은 아니에요.
네. 아, 그래요?
어, 개인 투자자들 중에서 어, 투자 단위가 십억대 미만은 굳이 사가지고 뭐 수익을 많이 내거나 하긴 조금 어렵습니다. 음, 그러니까 아모레 G라고 하는 이 기업은 진짜 안정적이고 진짜 좋은 기업이고 돈도 잘 벌고 싸고 다 좋아요.
음, 네.
근데 너무 느리고요.
음,
어, 느리고요. 어, 느려요.
음. 너무 느려요, 진짜.
그냥, 그냥 느려요, 이거는. 그 느려가지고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갖고 가기에는 힘들고, 우리가 이제 주식 시장에서는 이런 말이 있어요.
네. 네.
건물주 위에 배당주라고 하거든요. 음, 건물주는 어때요?
네.
건물 해놓고 월세 뭐 안 들어오면 또 신경 써야 되지, 세입자랑 싸워야 되지, 관리비 내야 되지, 뭐 거기 신경도 써야 물 샌다, 뭐 어쩐다 신경 쓸 거나 뭐 자산세 내야 되고 이런 것들 되게 많잖아요.
네. <laughs>
근데 어, 배당주는 그런 거 신경 별로 안 써도 된단 말이죠.
네.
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건물주 위에는 배당주다라고 해갖고 건물 살 바에는 주식 사라, 배당주를 사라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. 우스갯소리로 하긴 하는데 실제로 그렇게 투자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.
음, 네.
그러면 어, 아모레 G라고 하는 이 기업은 어떤가 하면요. 그런 배당주 중에서는 괜찮은 기업인 거예요. 배당률 자체가 엄청 높은 건 아니에요.
음.
근데 주가가 싸고 안정적이기 때문에 내 돈을 보관할 만한 어떤 자리를 찾는다. 그리고 배당 받는 것뿐만 아니라 이 내가 샀던 주식의 주가까지 나중에 시간이 흘러갔을 때 가치가 올라갔으면 좋겠다. 향후 한 오 년, 십 년 이후에 가치가 계속 올라갔으면 좋겠다 싶은 종목이 있다면은 아모레 G를 사서 모아간다. 어, 괜찮습니다. 자녀를 위해서, 자녀가 지금 세 살 꼬마인데 대학생이 됐을 때 내가 선물로 만약에 주식을 준다면 어떤 종목을 사는 게 좋을까요?
그래.
한다면은 여러 가지 후보 중에서 아모레 G가 포함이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. 멀리 보고 그냥 묻어놓고 신경 안 쓰고 가져간다고 본다면요.
음.
근데 어, 이게 왜 제가 개인 투자자들한테 추천 안 해드리냐면 개인 투자자들 중에서 그런 식으로 대인배 투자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. 결국 느리고 막 보기 싫고 꼴보기 싫고 이래갖고 어, 이거는 느려가지고 답도 안 나오고요.
그러죠. 네. <laughs>
다른 종목 자꾸 보이다 보니까 내 마음만 자꾸 조급해지고요. 불안해지고 이러다 보니까 어, 다른 이상한 급등주에 따라 붙어버리는 뇌동매매를 하게 만들어버리는 기폭제가 돼버려요, 얘가.
네. 음.
그래서 저는 아모레 G를 사지 마라.
네.
아모레 G를 살 바에는 아모레 퍼시픽을 사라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. 왜냐하면 변동폭도 크고 얘가 탄력도 좋기 때문에 아모레 퍼시픽은 여기서 막 급등 나와가지고 올라갈 때 막 두 배씩 올라가거든요.
네.
근데 아모레 G는 올라가는데 이렇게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 하더라도요. 느려요, 이게.
네.
굉장히 느리고 밑으로 빠지는 것도 축축 쳐져버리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왜 사는지 모르겠습니다.
그니까요. 음.
아모레 G를요.
음.
그래서 저는 이거는 지금 가능하시면 반등 나올 때 빨리 본전 정리하시고 다른 종목 사시길 추천드릴게요.
네. 네.
음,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